자, 그래도 끝까지.
고수하죠.
네, 바깥 돌리기.
자, 놓치지 않네요.
네, 좋았습니다.
초구 포인트를 만듭니다. 확실히 그 두 번째 세트의 그 기세를 몰아간다면 응우옌 선수도 자, 이번 세트 일단은 초구 포인트를 풀어냅니다.
네. 한번 실수가 나와서 그 느낌을 찾은 거예요. 돌리기.
부드럽게 정확하게.
자, 슬슬 스트로크가 부드러워지고 있는 응우옌 선수.
예.
조금은 자신감을 찾은 듯한 느낌인데,
그러게요. 확실히 1세트와는 뭔가 좀 달라진 모습입니다.
조금은 회전력을 많이 극대화 시켜야 돼요.
볼까요?
좋네요.
3점. 완벽합니다.
멋진 샷이에요.
예.
네.
3연속 포인트로 3세트를 시작하고 있는 응우옌 선수입니다.
자, 1적구를 맞고 2적구 맞는 사이 동안 약 한 180번의 회전이 있었습니다. 한 번 더 바깥 돌리기. 이번에는 조금 예민한 두께.
까지도 완성!
자,
4대0 출발하고 있는 응우옌 선수입니다.
2세트에서도 정해창 선수가 자, 이런 흐름을 만들어냈어야 돼요. 그러나 초구 실패 이후에 완벽하게 이 분위기를 응우옌 선수가 잡아가면서 자, 손쉬운 세트였죠. 옆돌리기 짧게인데 다음 포지션까지도 예상할 수 있는 위치예요.
그렇죠. 그런데, 이게 안 들어가네요.
자, 한번 실수 나왔어요.
예. 일단 넉 점으로 출발합니다. 응우옌 선수. 더 많은 점수를 좀 생각해 봤을 텐데.
그렇죠. 욕심을 낸 거예요. 자, 그만큼 다음 포지션을 위해서 조금은 두께를 뺐어요.
예.
지금 1적구 두께를.
그 원인이 살짝 짧아지게 된 계기가 되지 않았나.
야.
자, 이제는 정해창 선수가 조금 본인의 저력을 확실하게 이번 1이닝에 보여줘야 돼요.
네. 코너에 서고 있습니다. 정해창 선수의 3세트 첫 샷. 갑니다. 뱅크샷.
자, 회전은 억제시켰지만은, 자, 여기서 밀려가나요?
가나요? 야, 들어갑니다.
와!
정해창.
자,
자, 1세트와 마찬가지로 첫 포인트를 뱅크샷으로 풀었습니다.
네. 정말 어려운 배치였는데, 자, 정해창 선수의 머릿속에 계산기가 있어요, 따로.
네. 야.
자, 네.
맞불을 놓네요.
당점을 몇을 빼면은 상대 선수의 이 득점력이거든요.
그렇죠. 자, 어떻게 해결할까요?
잘해야죠. 잘해야 돼요, 진짜로. 지금 2이닝이 엄청나게 중요한 지금 순간이에요.
아주 중요한 샷인데 볼까요, 힘이?
잘했어요.
이야, 정확하네요, 정해창!
네.
4대3.
당구는 이런 맛에 선수들이 공을 치거든요.
이야. 예.
정말 이 긴장감, 쫄깃쫄깃한 내 심장이 쥐어짜듯이 정말 떨리거든요.
아.
그러나 이 순간을 이겨낸다는 본인 스스로 만족할 수 있는 이 득점력 좋습니다.
자, 2세트와는 굉장히 이제 다른 모습의 정해창 선수입니다. 자, 3세트 초반은 그야말로 이제 박빙.
부드러워야 돼요. 강하게 출발하면은 조금은 길게 갈 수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정확합니다. 동점.
깔끔해요. 네,
완벽하게 다시 원점이 됐습니다. 두 선수.
그렇죠. 이렇게 일적구와 내 수구가 가깝게 있을 때는 얇은 두께 일적구가 붙어있기 때문에
예.
그렇죠.
자, 비슷한 상황 대회전으로 풀어낸 바가 있었는데 키스를 피해 갑니다. 정해창 역전.
자, 정말 멋진 두께 그리고 내 수구의 스피드까지 적절하게 잘 활용한 대회전.
예.
자, 조금만 짧았으면은 또 마지막 쿠션에서 역회전이 전달되면서 또 실수할 수 있는 대회전이었지만은 완벽하게 잘 소화합니다.
예.
끝까지 회전력을 살린 부분이 어떻게 마지막 쿠션에서 반응을 봐야 돼요.
자, 정교했는데 말이죠. 아, 완벽하네요.
네.
연속 포인트의 정해창입니다. 6대4.
지금 이 각도도 충분히 두께 실수가 나올 수 있는 각도예요.
네.
차분합니다.
예.
야,
그런 점들을 놓치지 않고 메워가고 있는 정해창 선수입니다.
엄청난 집중력을 보여주고 있는 정해창 선수.
예.
항상 허점이 나타나는 과정이 있습니다.
네. 일곱 번째 이닝입니다. 3세트.
자, 부드럽게 진행.
됩니다. 응우옌, 응우옌, 응우옌! 이렇게 5연속 공타를 깹니다.
네.
자, 오랜만에 한 점을 추가.
지금 흐름적으로 3세트를 분석해 보면은 지금 점수 차이가 많이 난 것 같아요. 느낌적으로는.
그렇죠.
그러나 지금 겨우 2점밖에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실수는 조금 더 쉬운 배치를 응우옌 선수가 한 번 정도는 더 한 것 같지만은 정해창 선수도 지금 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있어요.
2점 차예요. 예.
지금.
부드럽게 보냅니다. 응우옌.
자, 힘이 빠지면서 자연스러운,
야, 터치 만남입니다.
네.
한 점 차 따라 붙습니다. 응우옌. 그야말로 부드러움을 보여줬던 샷입니다. 응우옌 선수.
자, 이제 부드러움을 장착한 또 응우옌 선수의 한 번에 또 다득점 노려볼 필요가 있는 상황입니다.
예.
그렇게 강하게 칠 필요가 없는 옆돌리기예요. 살짝 끌림만, 느낌만 전달해 주면 돼요.
아, 그러나 키스가 나왔습니다.
자, 잘 칠 것 같으면서도 또 이렇게 실수가 나오고,
자, 동점을 눈앞에 두고 실수가 발생합니다. 7대6 한 점 차.
또 젊은 선수들이 이렇게 실수하니까 또 귀여운 면이 있어요.
아, <laughs> 예.
자, 살포시 웃으면서 본인의 실수를, 자,
아, 그쵸. 자, 크게 달아나지 못했던 정해창 선수 이제 한 점 차 압박인데요.
찬스가 왔습니다.
네. 다시 한 점 보태면서 8점째.
너무 쿠션에 붙었는데 이 정도 플러스 2 정도는 충분히 정해창 선수가 만들어낼 겁니다.
예. 자, 파란 공의 자리. 다시 생각을 좀 해보고요. 정해창 선수 갑니다.
자, 일적구와의 타이밍 조금 밀렸나요? 밀렸어요?
그러나 득점입니다.
맞았어요.
정해창.
자, 이번 득점은 정말 정말 작은 행운이 따르면서
야. 예. 야.
찬스를 잡았습니다.
예. 가까스로.
정확하게 심판이 봤어요.
와. 예, 득점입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지금 심판한테 살짝 눈인사를 했어요. 정확하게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laughs> 예.
그 느낌으로.
자, 연속 득점 나왔습니다.
네, 자신있게 되돌아오기 살포시 살짝만 끌어주면 됩니다.
9대6. 와. 3점. 자, 이제는 10점 올라갔고요.
자, 네. 아직도 자, 조금은 끌림을 전달했어야 되는데, 자, 스피드로 어느 정도 되돌아오기를 분리각을 만든 과정이 보면은 아직도 조금 어깨에 힘이 들어가요.
예.
팔로우가 조금은 세게 나간다는 부분은 어깨에 힘이 들어가는 과정이거든요.
예.
수구 컨트롤 잘해야 돼요. 수구 컨트롤 잘해야 되는데, 자,
아. 10점에서 멈춥니다. 정해창.
너무 강하게 출발했기 때문에, 자, 원투 쿠션에서 회전력이 전달이 되는 것보다는, 자, 보시면은 쿠션의 반발이 좀 더 전달됐어요.
그러게요.
이렇게 되면 짧아지는 과정이 전개되는데 아쉽네요.
10대 6 넉점 차입니다. 3세트의 8번째 이닝.
자, 이번 3세트는 두 선수 모두 누가 먼저 많이 가지도 않고 같이 가려고 마음 단단히 먹었어요, 지금.
예. 1점. 한 점 추가합니다. 응우옌.
네, 자연스럽게 이적구를 찾아가는 과정 좋습니다. 자, 접전이에요.
네.
접전이에요. 접전이에요. 와.
아, 멀어집니다.
자, 회전은 그렇게 많이 주지 않았지만은 두께가 많이 성립되면서, 자, 투쿠션에서 꺾여오는 그 과정, 아, 너무 아쉬워요.
야.
놓치지 않죠.
네.
정해창.
크게 어려움이 없었던 바깥 돌리기.
예.
자, 조금만 더 이적구가 두껍게 맞아줬다면은 좀 더 다음 배치 편안하게 진행됐을 건데, 얇게 맞으면서 대각선으로.
생각보다 그렇죠.
그러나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또 어렵지도 않아요.
뭐죠?
옆돌리기 살짝 얇은 두께로 살짝 커트만 해주면 됩니다.
예. 예.
많은 두께도 괜찮긴 한데 얇게 가는 게 조금 더 효율적이에요. 자, 많은 두께 이런 실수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쉽지도 않지만 어렵지도 않다.
네,
예. 한 점 한 점씩 주고받았던 여덟 번째 이닝이었습니다.
조금 더 얇게 갔어야 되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었어요.
예. 11대 7, 넉 점 차입니다. 이제 두 선수 아홉 번째 이닝, 오늘 가장 긴 이닝을 소화하고 있는 세트입니다. 다시 한 점, 응우옌.
자, 뱅크샷이 나왔는데
어떤 선택을 할까요?
뱅크샷을 가지 않고 지금 길게 세워치기를 한번 보고 있는 과정인 것 같은데,
타임아웃입니다.
자, 길게 세워치기도 그렇게 쉽진 않아요.
예. 자, 시간을 두고 조금 고민에 빠져있는 응우옌 선수입니다.
그렇죠. 위쪽 상단 장쿠션을 원쿠션으로 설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자세가 조금 좋지 않은 과정. 자, 어쩔 수 없이 아래쪽 장쿠션을 원쿠션으로. 자,
하지만 들어가면 또 굉장히 큰 여파를 물고 올 수 있습니다.
그렇죠. 자, 승부처예요.
네.
됐나요?
가나요? 응우옌, 벌어지네요.
와, 자, 산 넘어 산입니다.
아, 정말 그렇네요.
정말 어려운 배치 잘 맞춰냈는데, 자, 조금만 더 얇게, 아니면 아예 조금 더 두껍게 맞아도 되는 과정인데 딱 빠질 만큼의 두께가 맞았어요.
예, 야, 야, 그렇군요. 필. 자, 좋은 느낌이 있긴 했는데, 자, 일단은 미소로 돌아서는 응우옌 선수입니다. 11대 8, 석점 차의 정해창 선수.
자, 공격보다는 조금은 수비를 생각을 더 해주는 안으로 더블 쿠션이에요. 쭉 뻗어오죠. 여기서 그냥 편안하게 올라갑니다.
오, 야.
네.
자, 이렇게 되면은 정해창 선수 마음속에는 에이, 차라리 맞지 말지.
예. 와, 예.
그냥 수비로 <laughs> 가는 게 좀 더 괜찮았을 것 같은데, 그런 마음을 가질 수도 있는 지금 이 배치예요, 지금.
<laughs> 야.
자, 네, 좋습니다.
1점. 자, 석점 차로 다시 좁혀가고 있는 응우옌 선수고요.
조금은 멀리 있었지만은 완벽한 끌림 잘 전달시키고, 오늘 경기에서 제 개인적으로는 1, 2세트 화끈한 공격력인 세트보다 지금 현재 이 3세트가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 좀 아기자기한 맛이 있죠.
좀 끈끈한 느낌이죠.
실수도 나오고, 그리고 조금은 더 수비를 더 생각하는 공격.
예.
자, 시원시원하게 가네요, 아주. 네.
연속 득점입니다. 자, 이제 2점 차 압박하고 있는 응우옌 선수입니다. 그러니까 많은 연타가 나오고 있지는 않지만 두 선수는 또 이렇게 또 정말 세트마다 다른 또 경기력을 보여주네요.
그렇죠. 지금 각도로 봤을 때는 노란공 비껴치기로 가는데, 조금만 얇아도 1적구와 2적구 바로 만남이 있어요. 자, 내 수구와의 만남은 피했고, 자,
피했고 점수로 갑니다. 한 점 차. 알 수 없네요.
네.
비껴치기 득점으로 이제 한 점 압박하고 있는 응우옌 선수입니다. 키스 타이밍도 절묘했고.
2적구 위치가 워낙 좋기 때문에, 네, 어디 갈 데가 없습니다.
예. <laughs> 이렇게 만나면 되죠.
네.
동점. 11번째 이닝 4연속 포인트로 12대 12 다시 원점이 됐습니다. 세트 스코어 1대1에서 중요한 이 세 번째 세트.
자, 손에 앉아 있어도 손에 땀이 나는 정해창 선수인데 그럴 수밖에 없어요.
예. <laughs> 예. 아유, 그럼요.
자, 지금 이 비껴치기가 문제는 길게 가는데, 자, 빠졌을 때 힘 조절을 하거든요. 그러면 원뱅크가 나올 수가 있는 과정이 있고, 자,
볼까요? 비껴치기.
여기서
아, 들어갑니다.
네.
역전 응우옌.
자,
이번 세트 가장 많은 연속 포인트입니다. 5점.
자, 보시면은 노란공 위치는 아래쪽 장쿠션. 그리고 여기서 빠졌다면은 자, 장쿠션 쪽에 살짝 머물 건데 one bank 넣어치기가 한 밭 들으면 나올 뻔했어요.
맞네요. 그쵸. 갑니다. 맹렬하게 세트 포인트로 갑니다.
좋아요.
응우옌.
자, 이렇게 되면은 또, 자, 그렇게 어려웠던 3세트.
야. <laughs> 사실 5연속 공타라는 좀 힘든 시간이 있었어요.
그렇죠. 옆돌리기 쉽지도 어렵지도 않은 <laughs> 마지막 1점입니다.
<laughs> 네. 예.
착잡하죠, 지금 두 선수 마음이.
예, 그러게요. 비슷할 겁니다.
자, 조금은 뻗어갈 수 있는 상황이에요. 자, 뻗어갈 수 있어요.
아, 볼까요? 응우옌.
차분합니다.
야, 하이런 7개로 이닝을 그리고 세트를 끝냈습니다. 15대 12 응우옌 선수의 승리입니다.
자, 그렇게 어려웠던 두 선수의 이번 3세트. 그러나 결과적으로는 응우옌 선수의 이 정교함이 3세트를 장악하지 않았나 그렇게 예상됩니다.
네.